안녕하세요. 여기는 원주시 신림면 성남 1리 아주 블루베리 농원입니다. 여기 면적은 약 2200평 정도 되고요. 제가 블루베리를 처음 입식하게 된 연도는 지금부터 한 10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처음 2, 3년 동안은 수확이 없었고, 지금 이제 이 나무가 전부 성목이 돼 가지고 지금 과일이 제일 굵고 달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3년 차부터 친환경 인정을 받기 위해 갖고 농약이나 비료를 일체 사용하지 않고, 비료는 뭐 깻묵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각종 친환경 물자를 해서 저 하우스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농약은 쓰지 않는 대신에 제가 직접 만들어 가지고 친환경 인정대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르마늄하고 유황을 쉽게 얘기하면 양잿물입니다. 뚜껑물입니다. 양잿물에 녹여갖고 펄펄 끓습니다. 양잿물을 넣으면. 그래서 녹여갖고 나오는 그 이제 화합물을 1년에 2번 소독을 합니다. 과일나무에 소독을 합니다. 이것은 환경에도 전혀 영향이 없고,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은 나무 관리가 제일 어렵습니다. 이게 나무가 원래 북미 원산지인데 인디언들이 따먹던 거를 이제 미국 사람들이 개량을 했는데, 원래는 이게 전부 덩쿨나무예요. 덩쿨나무라서 도저히 재배가 곤란한 걸 이제 미국에서 이걸 개량을 해갖고 이렇게 입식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은 지금 보시듯이 나무가 밑에서 잔가지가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걸 일일이 다 잘라주고 이렇게 만들어야 따기도 수월하고 과일도 많이 달리지, 그냥 자연산처럼 이렇게 기르면은 과일이 잘고 많이 달리지도 않습니다. 블루베리는 6월 한 20일 정도에서 8월 10일 정도까지가 생산이 됩니다. 그때가 제일 가장 맛있고 알도 튼튼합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는 냉장고에서 한 20일 정도, 생과 자체로 한 20일 정도 보관할 수 있고, 20일이 지나서 그래도 만약에 다 못 잡수셨으면은 냉동을 했다가 잡수실 때 잠깐 냉장실에 넣었다가 한 10분 정도 냉장실에 넣었다가 잡수시면은 더 맛있고, 또 뭐 학계에 보고된 바에 의하면 냉동 블루베리가 몸에 더 좋다는 그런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두 사람이 그냥 집사람하고 둘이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인터넷 판매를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생산해서 선별해서 포장해서 판매하기가 바쁘기 때문에 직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원주시에 계신 분들이 찾아오시거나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성심성의껏 잘 해드리겠습니다.